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온 것은 드디어 센트님 도안을 얻고 제가 발주시킨 게 왔습니다. 일단은 주소지만 떼고 테이프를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는 화중에 이게 하자가 있어가지고, 아이고, 보시면 여기 찢어졌어, 박스 옆이. 아, 제발 안에는 하자가 없기를 바라며. 아, 너무 흔들린다. 생각보다 너무 무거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있고 하나씩 꺼내서 올게요. 너무 무겁다. 제가 모르고 영상을 지워버려서 지금 다시 찍는 상태인데 일단은 다시 처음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킨님 도안 더타임 시리즈 옆사랑 시리즈고, 이거는 제가 발주비가 없어서 200장 시켰는데 이게 애즈에서 귀도리가 이제 그게 기계가 바뀌어가지고 원래 52대 86을 하면 이게 옆에 이제 데이터가 옆에 부족하다고 해가지고 안 된다 해서 그럼 어떡하냐, 이걸 고칠 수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했는데 귀도리를 없애래요. 그래가지고 없애가지고 일단은 <laughs> 이 세 도안은 다 귀도리가 없습니다. 그냥 다 직사각형이고요. 다음부터는 푸시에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푸시에서 이거랑 투투님 도안이 이게 색감이 안 잡힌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애즈에서 시켰는데 <laughs> 애즈에서 이렇게 배신을 때리다니 세상에나. 그래서 일단 이거는 직사각형 시켰는데, 이건 제가 이거 여왕님 도안이랑 린디님 도안이랑 이렇게 킨님 도안 직사각형 이렇게 귀도리 없는 걸 봤는데 다 괜찮더라고요. 근데 진짜 실제로 보니까 이뻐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이거 귀도리 없었으면 이거 500장 시킬 수 있었는데 이거 200장 아쉽다. 일단 이렇게 킨님 도안 끝났고 린디님 도안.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쉽다. 이거 진짜 제가 원래 린디님 도안이랑 여왕님 도안이 원래 무광이었는데 이번에 유광 시키고 싶어가지고 유광에서 시켰는데 이게 귀도리가 안 돼가지고 이건 하자 일단 버리고, 일단 이건 하자 있어가지고 일단 다른 걸 보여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귀도리가 있었으면 진짜 예뻤을 텐데 귀도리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다. 다음번에 푸시에서 그냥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유광 괜찮나요? 만약 일단 귀도리 빼고 하면 유광도 괜찮을 것 같죠? 그쵸? 그냥 무광으로 시킬까요? 푸시에서 이제 앞으로 애즈에서는 센트님 도안이랑 옆사랑 떡면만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좀 이제 또 누구한테 오더 맡기면 그때 애즈 사이즈가 바뀌었다 하면 그때는 그거 시키고, 이번까지 다 했던 거는 다 이제 푸시에서 시켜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여왕님 도안은 귀도리 없어도 이쁘죠? 괜찮죠? 이쁘죠?
푸시한테, 애즈한테 이렇게 배신을 맞을 줄 몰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센티님 도안. 이거는 제가 1,500장 시켰고 이제 이거 다 다음 주에 배송을 해드려야 돼서 다시 이제부터 이제 이거 찍고 나서 이제 포장을 열심히 해야 할 차례입니다. 보시면 짜잔, 완전 예쁘죠? 짱 예쁘죠? 이번에 이제 이거 가지고 교환하기로 하신 분도 많았고 이제 구매하신 분도 많아가지고 빨리 이거 아마 판매 제가 1,500장 시켰는데 제가 남는 건 한 500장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1,000장은 거의 다 교환하고 판매해가지고 일단은 너무 예쁘죠? 되게 안 밀리고 잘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그 비아님 그거 봤는데 카스에 올라온 거 예전에 제가 이렇게 했는데 밀렸더라고요, 옆으로 이렇게. 근데 이거는 별로 밀린 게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예쁘죠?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만족스러워. 사실 제가 이 도안은 없는 바람에 돈을 탕진해서 <laughs> 굿즈를, 공식 굿즈를 못 샀어요. 제대로. 아, 원하는 거 얻긴 얻었는데 돈이 조금만 더 있었더라면 좀 다른 것도 살 수 있지 않았을까. <laughs> 이렇게 해서 모든 발주 후기를 끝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얼마 들었냐면 이제 3만원 넘었고 만원, 만원 넘었고 이게 7,000원 했었나? 4만원 얼마였지? 어머, 한 6만원? 6만원? 조금 넘었을 거예요. 6만원. 근데 너무 비싸다. 이렇게 해서 일단 끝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빨리 포장을 하러 <laughs> 가겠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